여러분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도 만화 카페에 왔습니다. 그래서 조용히 이야기해야 돼요. 저희는 만화 읽으러 온 게 아니라 밥 먹으러 왔어요.
맞아요.
우선 메뉴를 시키고 오겠습니다. 남자의 만화. 저는 짱.
저는 별일 아닌 것들로 별일이 됐던 어느 밤.
짱은 남자의 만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약간 이건 좀 저랑은 다른데 나는 약간 차가운 남자? 약간 이런 거지.
원피스?
남자의 꿈을 찾아 헤매는. 혜연이는 그럼 얘. 얘, 얘. 안 보이나? 이번에는 이렇게 혜연이. 오 깜짝아. 오 깜짝아. 밥이 나왔어요.
갑시다.
여기 있어. 막 가질 수 있어.
아니야, 너무 많잖아.
아니 아니.
오빠가 밥을 가지러 갔어요. 먹방을 찍어보도록 할게요.
이 메뉴 아니니까 먼저 먹어도 되겠다. 그지?
제 책을 설명드리자면 이 책은 에세이예요. 공감하고 싶어서 공감하고 싶은 제목을 선택했어요.
너를 위로하는 오빠 같은 책.
어, 그러면 이 책을 읽기 전에 밥을 먼저 먹도록 할게요.
이거는 김치 참치 볶음밥, 아니 덮밥.
불닭게티.
맞아?
불, 불닭게티.
불닭게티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에이에스엠알. 뜨거워.
제가 라면 진짜 잘 먹거든요. 좀 적은 것 같은데. 음, 안 불려.
난 항상 숟가락에다가 다 올려놓은 다음에 한 입에 가득 안 먹는 걸 제일 좋아해.
음.
너무 많이 먹으면 그 맛을 느낄 수 없어.
에이, 껌이지.
오, 두 배는 더 들어가겠는데.
오, 세 번은 들어가겠는데.
응, 안 추가 메뉴 가지러 가겠습니다. 음. 여보, 새로운 메뉴가 왔는데
콘모짜 핫도그?
핫도그. 그 다음에 이거는 혜연이가 그렇게 와플 이 다음으로 좋아하는 추러스.
빨리 먹자.
얘는 디저트니까.
빨리 먹자. 자, 이제 핫도그 갑니다. 님들 반갑습니다. 콘모짜 제 돈 주고 샀습니다.
오.
음료수 어디?
음.
잠시만. 이거거든. 느글느글한 거 딱 먹고 이제 탄산으로 입까지 하고 이제 다시 들어가거든.
여러분, 혜연이 유튜버, 먹방 유튜버 하면 어떨 것 같아요? 님들 죄송합니다.
죄송합니다. 편집.
노편집. 혜연이가 먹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. Clear.
관리.
Get out.
핫도그 먹을 시간.
한 입만, 서로 한 입만 먹는 거야.
그래.
혜연이 얼굴하고 거의 똑같은 크기죠?
걸리야.
응? 응?
걸리야. 빨리 추러스 먹자. 추러스. 음, 뭐야. 포크를 이렇게 해줘야지.
뭐.
추러스 뽀뽀.
응. 응. 눈 감아야 돼. 어? 제 입술 깨물었어요. Clear. Get out.
먹고 눕는 게 최고. 아, 뭐야? 겨드랑이, 겨드랑이.
아, 이거 줄까?
싫어.
만화방 데이트를 마치고 지금 혜연이를 데려다주러 가고 있습니다.
에? 유튜버다!
아, 유튜버인데? 아무도 안
와, 팬이에요!
<laughs>
와, 팬이에요! 유튜버다!
요즘에 혜연이가 이래요. 정신줄을 거의 놓고 다닙니다.
놓지마, 정신줄.
저희의 평일 데이트를 여기서 마치고 다음 주에 봐요.
아, 추워. 냠냠냠, 뭐.
<laughs>